안녕하세요. 택시톡 채널의 에반스입니다. 오늘은 어제 7월 31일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얘기했던 심야 택시 대란 해결 대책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무엇보다 심야시간 택시 대란에 대한 문제점을 국토부가 충분히 인지하고 있고 이에 따른 대책을 마련하고자 하는 노력과 의지를 충분히 볼 수 있었는데요. 약간 제 생각에는 현장과의 괴리감을 느낄 수 있는 내용도 있었지만은 그래도 학습을 많이 한 것 같더라고요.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의 말한 방안을 사실 그대로 말씀드리면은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표현 그대로 얘기하면 순한 맛, 매운맛, 그리고 독한 맛, 폭탄 맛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순한 맛으로는 택시 호출료 부과, 탄력요금제 적용, 개인 택시 부제 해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 탄력요금제를 심야 시간 10시부터 새벽 2시로 한정해서 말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실제로 일부 지역에서는 낮에도 택시가 안 잡히는 현실과 택시 전반적인 인력난은 주간 근무자 부족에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탄력요금제는 심야 시간에만 한정해서 적용할 게 아니라 말 그대로 수요와 공급이 불균형한 경우에는 모든 시간과 모든 지역에 적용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택시 호출료는 있으면 좋겠지만은 실제로 벤티로 탄력요금제를 경험해본 저로서는 탄력요금제 적용이 된다면 충분히 호출료가 요금에 흡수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할까라는 생각이 개인적으로 드는 부분인데요. 개인택시 부제 해제는 지자체의 권한이기 때문에 국토부가 나서서 지역별로 협의해 나가겠다고 강조하였습니다. 개인적으로 부제 해제는 택시난 해소에 빠르면서도 현실적인 방법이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말한 것은 매운맛인데요. 목적지 미표시 강제 배차를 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가맹택시 같은 경우는 이미 목적지가 미표시되기 때문에 이미 강제 배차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강제 배차가 필요한 이유가 목적지가 표시되는 경우 단거리 콜을 수행하지 않는 일명 골라 잡는다는 건데, 저는 이 또한 탄력요금제를 어떻게 운영, 적용하느냐에 따라 해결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거리 콜 운행률이 떨어진다고 해서 그 시간에 기사들이 어디 가서 놀고 있는 건 아니거든요. 운행을 하고 있거든요. 마치 기사들이 일 안 하고 놀고 있는 것처럼 생각되어질 수 있는 부분인데 전혀 그렇지 않고요. 장거리 콜을 운행했을 때 빈차로 와야 하는 단점도 있기 때문에 단거리 콜의 수락률을 높이기 위해서 더 많은 배율의 탄력요금을 단거리 콜에 적용한다면 택시 기사들이 단거리 콜을 선호할 수 있게 만드는 현실적인 해결 방법이 될 것입니다. 카카오택시, 타다, i.M 같은 각 플랫폼 업체들의 운영의 묘가 여기서 나타날 것 같은데요. 단거리 콜이 안 잡히는 경우 탄력요금제를 효과적으로 운영해서 콜 수락을 높일 수 있는 업체가 손님들이 선호하는 그리고 선택받는 택시 플랫폼 업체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독한 맛인데요. 수요 응답형 대중교통 시스템, 곧 DRT를 말합니다.
자세하게 언급하지는 않고 대략적으로만 말했지만은 제도화된 교통서비스가 아닌 다양한 형태의 서비스를 만들겠다고 하였습니다. 마지막 내용이 뭐라 해야 되지? 저한테는 약간 협박같이 들리는 내용이기도 했었는데, 이와 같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택시 교통난이 해결되지 않는다면 네 번째 폭탄맛으로 우버와 같은 택시 외의 다른 서비스 형태, 곧 렌트카, 자가용 차량을 활용한 새로운 서비스로 풀 수밖에 없으며 여기까지 가기 전에는 충분히 노력한 이후에 시행하겠다고 말하였습니다. 원희룡 장관은 택시난 해결을 위해서 플랫폼 업체와 택시 업계의 적극적인 노력, 그리고 국민들의 호응도 필요하다고 말했으며 국토부가 적극적으로 데이터에 근거해서 리드하고 제도 개선을 확실히 하겠다고 강조하며 영상을 마쳤는데요. 그래도 국토교통부 장관이 직접적으로 브리핑을 한 것으로 보아 탄력요금제와 같은 몇 가지 방안들은 빠르게 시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부터 벤티 탄력요금제를 경험한 저로서는 탄력요금제 시행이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는데요. 무엇보다 근본적인 해결이 될 수 있는 부족한 기사 유입을 위해서 그 다음 단계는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택시 기사들의 열악한 처우 개선이 우선적으로 필요한 상황에서 매출 증대를 통한 수입 증대, 그리고 근무 환경, 즉 주 5일제, 단시간 근로제와 같이 다양한 근무 형태의 논의도 시작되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위와 같은 내용들이 원활하게 진행되고 그리고 택시 기사의 처우가 개선되어야 되는 부분이 앞으로 무엇이 수반되어야 될지에 대한 것도 생각해보며 오늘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